파산 직전까지 몰린 미국 자동차 3사를 살리기 위한 지원 방안이 이번 주에 확정될 걸로 보입니다. 돈을 지원받는 대가로 자동차 회사 경영진과 노조가 어떤 희생을 치르느냐가 쟁점입니다. 워싱턴에서 정인석 특파원입니다.
미국 백악관은 일단 자동차 업체에 대한 어떤 지원 방안도 확정되지 않았다며 즉각적인 발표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Go into a very difficult situation where you.
이라크를 방문 중인 부시 대통령이 귀국할 때까지, 특히 내일까지는 어떤 공식 발표도 내놓지 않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GM과 크라이슬러의 재무 상황이 파산 직전이어서 이번 주를 넘기지는 않을 것으로 미국 언론들은 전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백악관은 현재 업체들의 재무 자료를 검토하며 지원 폭과 방법, 시기, 조건을 놓고 고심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he benefit they have, they don't have to negotiate. They can say this money's available, but it's only available under these conditions.
지원 규모는 50에서 150억 달러, 대상은 일단 GM과 크라이슬러로 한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미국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지원 방식은 7천억 달러 구제 금융자금의 일부를 사용하거나 이를 담보로 미 연방준비은행이 대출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맥케인 의원이 지원 반대 의사를 분명히 하는 등 부정적인 여론도 만만치 않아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This is an opportunity not only to create to keep the auto industry alive. I think it just put them on some talk about Governor Blagojevich.
이에 따라 백악관이 자금 지원을 조건으로 빅3 경영진이나 노조에 어떤 추가 양보를 요구할지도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정인석입니다.